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토익 파트 오 문제를 하루 열 문제씩 백 일 동안 풀면서 문제에 나온 열 문장을 해석 연습하고 핵심이 되는 단어 열 개를 암기해서 총 천 개의 파트 오 문제와 문장, 단어를 공부할 수 있는 영상입니다. 그럼 해설을 보기 전에 일시정지를 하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형용사와 콤마 사이에 빈칸이 와서 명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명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수가 다른 명사가 두 개 남아서 문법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명사의 수를 확인하는 방법은 수식하는 관사나 부정 형용사를 확인하거나 주어일 때는 동사의 수를 확인하면 되는데요. 빈칸이 불가산 부정 형용사 much의 수식을 받고 있으므로 정답은 단수인 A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이고 명사가 수식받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을 포함한 문장을 해석하면 작업의 올바름 빈칸이 따라져야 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명사가 수식받고 있는 올바름과 업무에 관한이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이해와 순서가 정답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따라져야 하는 것은 순서이므로 정답은 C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보기가 모두 재귀대명사인 문제이므로 해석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석하면 제이가 학생들에게 빈칸을 대비시킬 것을 상기시켜 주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재귀대명사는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사용하는데요. 동사의 주체가 학생들이기 때문에 학생들을 나타낼 수 있는 보기 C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접속사 없이 동사가 두 개 나와서 접속사 자리입니다. 그런데 빈칸을 포함한 절에 주어가 없으므로 주어를 생략할 수 있는 접속사 rather than이 정답이 됩니다. 참고로 rather than은 전치사와 접속사로 쓰일 수 있는 단어인데요. 접속사로 쓰일 때는 구나 절을 연결하고 두 절을 연결할 때 주어가 같으면 생략이 가능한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형용사 어휘 문제이고 형용사가 수식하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이 나올 때까지 해석을 하면 두 모델의 차이는 충분히 빈칸한 상태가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이 비동사 뒤에 나왔기 때문에 정답의 단서는 주어인 두 모델의 차이점이 됩니다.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차이점이 뚜렷하지 않다가 가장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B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보기가 모두 전치사이므로 먼저 빈칸 뒤에 명사를 확인합니다. 빈칸 뒤에 명사가 문법으로 풀 수 있는 시간이나 장소와 관련된 단어가 아니어서 해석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석하면 높은 수요로 인해서 이벤트 홀이 유일하게 이용 가능하다는 내용이 나오고 오후 회의 앞에 빈칸이 나오는데요. 오후 회의를 위해서만 이용 가능한 것이 가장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D가 됩니다. 참고로 빈칸 뒤에 단어를 확인할 때 복합 명사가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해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주어와 동사, 목적어가 모두 나오고 명사와 전치사 사이에 빈칸이 왔으므로 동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가 올 수 있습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먼저 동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아서 해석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석하면 수표를 자선단체로 형용사한 상태로 만들어 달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수표가 특정 수취인에게 지불 가능하게 지정되어야 하므로 정답은 D가 됩니다. 참고로 명사와 형용사가 함께 쓰이는 다음 동사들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관사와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부사나 형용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부사나 형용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아서 해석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형용사가 들어가면 명사를 수식해서 약간의 이익이 되고 부사가 들어가면 형용사를 수식해서 약간 줄어든이 되는데요. 부사가 들어가서 약간 줄어든 이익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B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부사 어휘 문제이고 부사가 수식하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이 나올 때까지 해석을 하면 원격 근무 도구의 사용이 빈칸하게 널리 퍼졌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이 수식하고 있는 널리 퍼진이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빠르게와 상당히가 정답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quickly는 행동이나 변화의 빠름을 나타내는 단어이고 널리 퍼진 상태는 시간적 속도와는 관련이 없으므로 정답은 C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동사 어휘 문제이고 빈칸 뒤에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이 나올 때까지 해석을 하면 회사는 모든 직원의 급여를 빈칸할 것을 결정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빈칸 뒤에 단어인 급여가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자동사인 A와 B를 제외하고 정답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확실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 계속 해석하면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는 내용이 나와서 급여를 올리는 것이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C가 됩니다. 참고로 형태가 비슷해서 헷갈릴 수 있는 다음 동사들을 정확히 암기해 주세요.
The design of the office was modern, but there was too much unusable space, making it inefficient.
The design of the office was modern, but there was too much unusable space, making it inefficient.
The correct sequence of tasks must be followed to meet the project deadlines effectively.
The correct sequence of tasks must be followed to meet the project deadlines effectively.
Miss Johnson reminded her students to prepare themselves thoroughly for the upcoming final exams.
Miss Johnson reminded her students to prepare themselves thoroughly for the upcoming final exams.
Rather than delay the project, the team decided to work overtime to meet the deadline.
Rather than delay the project, the team decided to work overtime to meet the deadline.
The difference between the two models wasn't distinct enough for customers to notice immediately.
The difference between the two models wasn't distinct enough for customers to notice immediately.
Due to the high demand, the event hall is available only for afternoon meetings on weekdays this month.
Due to the high demand, the event hall is available only for afternoon meetings on weekdays this month.
Ensure that you make the check payable to the charity organization to support the fundraising event.
Ensure that you make the check payable to the charity organization to support the fundraising event.
The company reported a slightly reduced profit margin this quarter due to increased operational costs.
The company reported a slightly reduced profit margin this quarter due to increased operational costs.
The use of remote work tools has become fairly widespread, especially in companies with global teams.
The use of remote work tools has become fairly widespread, especially in companies with global teams.
The company decided to raise the salaries of all employees to remain competitive in the market.
The company decided to raise the salaries of all employees to remain competitive in the market.
Inefficient.
Inefficient.
Sequence.
Sequence.
Thoroughly.
Thoroughly.
Rather than.
Rather than.
Distinct.
Distinct.
Demand.
Demand.
Payable.
Payable.
Slightly.
Slightly.
Fairly.
Fairly.
Raise.
Raise.
파트 오의 개념을 제대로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